재림이 보인다. 23. 주의 재림 후 쏟아지는 일곱 대접 재앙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시록 16장으로 갑니다. 16장은 이미 언급한 대로 그리스도의 재림 후 쏟아지는 재앙들을 나타냅니다. 간략하게 정리하면 첫째 대접 재앙, 독한 종기, 둘째 대접 재앙, 바다의 오염과 모든 생명체의 죽음, 셋째 대접 재앙, 강과 물들의 오염, 악인들의 형벌 받음, 넷째 대접 재앙, 해의 뜨거움으로 태움, 다섯째 대접 재앙, 짐승의 나라에 대한 심판, 여섯째 대접 재앙, 재림의 원인이 되는 사건, 일곱째 대접 재앙, 큰 지진으로 인한 온 세계의 파멸과 우박재앙. 여섯째 대접 재앙을 이해하면 나머지는 간단합니다. 이 재앙은 실제적인 재앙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섯째 나팔 재앙 때 세계 3분의 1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때 죽임을 당했던 악인들의 가정은 분노로 가득합니다. 아마도 각 가정에서 한 명씩 가장 사랑하는 자녀가 죽었을 것입니다. 출애굽 때 애굽의 장자들의 죽음과 같습니다. 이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자들의 죽음의 대가를 어디서 찾겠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해 전쟁하겠습니까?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분노를 쏟아냅니다. 시편 2편은 이런 악인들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며 심판자로서 철장으로 악인들을 다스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온 세상 군왕들과 적그리스도의 강력한 힘은 미약한 성도들에겐 저항조차 제대로 할 수 없게 합니다. 악인들의 마음에 무슨 생각이 들까요? 성도들이 없는 세상은 얼마나 그들에게 행복하고 안전하겠습니까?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3절. 성도들은 주의 재림의 날짜는 정확히 모르지만 매우 힘든 시기에 주님이 오심으로 결코 도둑같이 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데살로니가 전서 5장 4절. 성도들이 적그리스도와 세상 군왕들의 억압 아래서 신음하고 부르짖을 때 주님은 그 소리를 들으시며 오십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이것이 여섯째 대접재앙의 주요 스토리입니다. 악인들이 성도들을 잡아 죽이고 탈취하려고 한 전쟁이 아마겟돈 전쟁입니다. 왜 유브라데 강물이 말랐단 표현을 했을까요? 계시록 9장 14절은 네 천사가 유브라데 강을 넘어 온 세상에 재앙을 내립니다. 반대로 계시록 16장 12절은 적그리스도와 온 세상 군왕들이 유브라데 강을 건너와서 성도들을 공격합니다. 유브라데 강은 이스라엘과 무시무시한 북방 민족들의 경계선입니다. 악인들이 목적을 이루려고 할 때, 즉 성도들의 목숨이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할 때 주님의 재림이 일어납니다. 즉 일곱째 나팔 소리가 울립니다. 일곱째 나팔 소리, 마지막 나팔, 큰 나팔, 하나님의 나팔 소리 모두 같은 용어입니다. 주의 재림과 함께 대접 재앙들이 쏟아집니다. 서두에 생략된 것도 알아야 합니다. 일곱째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이 생략되었습니다. 계시록 11장 15절에 이미 일어났기에 그렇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재림할 때 나타나야 할 현상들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천체의 대혼동입니다. 이미 6장의 여섯째 인 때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또한 대접재앙들의 순서에 대한 설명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여섯 대접 재앙들은 애굽의 10가지 재앙들과 같이 실제로 일어날 재앙들입니다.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잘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상징이라 해석한다면 마치 애굽의 10가지 재앙들을 상징으로 보는 커다란 실수를 하게 됩니다. 첫째 대접 재앙은 악한 독종입니다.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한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주 재림과 함께 남겨진 악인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이 재앙을 받게 됩니다. 역대하 27장 19절에 교만한 웃시야 왕이 저주받아 이마에 문둥병이 발한 것 같이 악인들의 피부에 발생한 종기는 부정하다는 하나님의 저주 선언입니다. 더 이상 회개의 기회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다시 없어지지도 않습니다. 둘째 대접 재앙은 바다의 오염과 모든 생명체의 죽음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재앙이 쏟아진 부분만 피해가 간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바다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속에 모든 생명체가 죽습니다. 다시 회복되지 않습니다. 셋째 대접 재앙은 강과 물근원에 쏟아부음으로 온 세상의 물이 다 피로 변합니다. 피가 동반된 것은 이 재앙들이 성도들의 피에 대한 대가임을 드러냅니다. 여기서 조금 더 눈여겨보십시오. 이것이 재림 이후라는 결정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15장 5절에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생략된 것 거룩하신 이여. 이미 주님과 함께 성부 하나님도 오셨기에 장차 오실 이가 생략된 것입니다. 참고로 계시록 1장 4절, 8절, 4장 8절에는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가 늘 따라다녔습니다. 또한 오셔서 현재 심판하고 계시는 광경을 설명합니다. 19장 5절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넷째, 다섯째 대접재앙 역시 문자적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여섯째 대접재앙은 몇 번이나 설명했습니다. 일곱째 대접재앙에서 큰 지진이 일어나서 지각의 대변동이 일어납니다. 저는 이것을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새롭게 되는 과정이라 봅니다. 하나님의 심판 재앙들은 성도들의 피 흘림에 대한 대가라는 것을 늘 기억하십시오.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을 악인들에게 내리는 이유도 생각해 보십시오. 성도를 짓밟는 무게를 그대로 재현해 주고 있습니다. 일곱 촛대의 무게가 그렇습니다. 다른 성물들은 무게를 한정짓지를 않습니다. 다만 일곱 촛대와 관련하여서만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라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마지막 마무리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1. 모든 생물들은 죽었는데 악인들은 무시무시한 재앙 속에서 한 명도 죽지 않은가요? 저는 심판 재앙들이 시작되면서 무엇이 재앙인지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일반 은총을 부분적으로 거두면서 일곱인 재앙이 시작되고 주의 재림 때는 모든 은총을 거두어 갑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이제 죽을 수도 없습니다. 강제로 핏물을 마시며 형벌 아래 있는 것입니다. 죽음마저도 죄인들에겐 은혜였습니다. 이 대접재앙들로 인한 사람들의 피해 입음이 다시 회복되지 않습니다. 커다란 고통 속에서 존재합니다. 순서대로 해석하신 분들은 이런 상태에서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온몸이 심히 괴롭고 마실 물도 없어서 핏물을 마시고 있는데 또 몸은 화상으로 인해 어쩔 줄 몰라 하는데 평안하다 하면서 전쟁을 치룰까요? 상식적으로도 맞지 않습니다. 정상적인 몸이라면 하루가 아니라 한순간도 버틸 수 없습니다. 3. 재림 때 수많은 죽은 자들이 있고 아직 살아있는 자들도 엄청납니다. 재림 후 살아서 형벌받는 자들은 어찌 될까요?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을 정리하면 천년왕국의 난제들이 일순간에 해결됩니다. 이것은 20장쯤에서 다시 다룰 것입니다. 대략적으로 정리하면 1. 살아있는 악인들은 천사들에 의해 구별된 장소로 옮겨집니다. 마태복음 13장 41절로 42절, 이 적그리스도의 심판보다 더 후에 심판될 악인들은 형벌 아래에 있습니다. 다니엘 7장 12절, 이사야 24장 21절로 22절, 3. 이들은 계시록 20장 7절로 9절에 나오는 자들입니다. 새롭게 된 땅에서는 영화롭게 된 성도들이 다시 결혼하거나 자녀를 낳지 않습니다. 사탄의 형벌 때까지 그 생명이 유보된 악인들입니다. 그들은 의인들이 예수님과 함께 통치하는 것을 실제 눈으로 보며 이를 가는 자들입니다. 왜 악인들이 성 밖에서 죽임을 당하는지를 이해하게 됩니다. 이 성은 지상의 예루살렘 성이 아닙니다. 일곱째 대접재앙 때 지상의 모든 건물이나 형태는 다 무너지고 새롭게 되었습니다. 이 성은 주님의 재림 때 새롭게 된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내려온 새 예루살렘 성입니다. 즉 하나님의 장막입니다. 어떤 분의 질문입니다. 계시록에서 재림은 19장에 명백하게 나타나는데 16장 사건이 재림 이후에 나타난다는 것은 모순이 있지 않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16장에서 생략된 것들에 포함시켜 놓았지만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기에 말하고 싶습니다. 여섯째 대접재앙은 재림의 원인이라 했습니다. 쉽게 말해 사랑하는 자들을 잃고 분노한 적그리스도와 세상의 군왕들이 성도들을 죽이기 위해 출동하는 전쟁이 아마겟돈 전쟁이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정말로 긴급한 상황에서 주의 재림이 일어납니다. 재림은 딱 한 번입니다. 그런데 재림의 상황을 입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구절들이 많습니다. 1계시록 1장 7절의 애곡함은 성도들을 핍박하고 짐승의 표를 받았던 자들이 주의 재림으로 인하여 애곡하는 장면입니다. 이 계시록 6장 15절부터 17절은 성도들을 뒤쫓아가던 그들이 주님이 오심으로 큰 지진과 천체들의 떨어짐을 통해 크게 두려워하여 산과 바위 틈에 숨는 모습입니다. 계시록 16장 14절에 적그리스도에게 미혹된 온 천하 왕들이 나옵니다. 반대로 계시록 6장 15절에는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들이 나옵니다. 왜 이들은 모여 있을까요? 모두 16장의 여섯째 대접재앙이 원인이 된 재림의 모습을 다양한 각도에서 묘사하는 것입니다. 3계시록 11장 15절 이하는 일곱째 나팔을 통해서 주님의 재림으로 인한 하나님 나라의 통치 형태에 대해 논합니다. 이 세상 나라까지도 다 이제부터 하나님과 주 예수님이 다스린다는 것이며 재림으로 인하여 의인에게 상급을 악인에게 형벌로 다스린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계시록 15장 2절로 4절은 적그리스도와 미혹된 왕들로 인하여 쫓기며 위기에 처한 성도들이 주님의 재림으로 인하여 급박하게 휴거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5계시록 16장은 재림으로 인하여 악인들이 받는 형벌에 대해 중점적으로 보여줍니다. 6계시록 19장 17절부터 21절은 계시록 6장 15절부터 17절과 똑같습니다. 성도들과 전쟁을 벌이던 그들이 재림으로 인하여 상황이 급반전됩니다. 힘센 자의 위치에서 땅의 티끌을 핥는 비참한 존재로 전락됩니다. 그들 중 상당히 많은 수가 죽임을 당하는 모습입니다. 잘 묘사된 것은 계시록 19장 18절에 계시록 6장 15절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그대로 나옵니다. 즉 왕들과 장군들, 자유인들, 종들, 작은 자나 큰 자들입니다. 나를 영원한 사망, 지옥에서 살려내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뜨거운 피를 쏟아내 죄를 씻어주시어 영생천국 허락해주신 그 예수님을 끝까지 붙잡고 십자가의 은혜와 인내로 항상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은혜 풀 충전하시고 기쁨과 평안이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로 함께 나눠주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